짧고 굵게 군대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율곡부대 공식 명칭 제22보병사단은 대한민국 육군의 정예 부대 중 하나입니다. 이들의 임무는 바로 북동부 전선을 수호하고 잠재적 위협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것입니다. 휴전선 인근에 전략적으로 배치된 이 부대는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혹독한 훈련을 통해 어떤 상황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죠. 율곡부대는 정찰, 감시, 전투 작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순신 장군의 수군처럼 정확하고 신속한 작전 수행 능력으로 최전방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미연합훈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전술 능력 향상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율곡부대의 모토는 준비된 자세, Vigilance, 즉 율곡부대는 긴장감이 높은 지역에서 평화와 안보의 수호자로서 굳건히 서 있습니다. 더 많은 군사 비밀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